여러분들 삼백팔십오가 되면은 이제 사백 아이템을 준비하는데 삼백팔십오 되기 전부터 이걸 준비해야 돼요. 그게 뭐냐면은 아크라시움 투예요. 아크라시움 투가 이제 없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 느낌하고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에포나 의뢰에서 아크라시움 투를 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되게 효율적으로 먹어야 돼요. 이제 사백을 가까워지면서 사백짜리 아이템을 연마를 해야 또 레벨업을 할 수 있는데 아크라심이 없기 때문에 그 전부터 이거를 해놔야 되고, 이거를 되게 효율적으로 하려면은 어느 지역인지도 되게 중요해요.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카오스 던전 일을 하잖아요. 이거를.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, 이거를 하면은 아크라시움 투를 줘요. 그러면 이게 되게 동선이 중요해요. 여기를 만약에 슈샤이어를 가서 이걸 하면은 또 딴 데 가서 막 에포나를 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그러지 마시고 한번 할 때 어차피 아크라심 있는 거를 몰아서 하세요. 슈샤이어 지역을. 슈샤이어 지역에 있는 게 이 얼어붙은 기억 이거랑 슈샤이어의 승부사들 이거랑 그 다음에 원래 제자리로 이거 세 개를 하루에 세 개씩이니까 한번 하면은 이거를 슈샤이어 지역에서 다 그냥 끝낼 수 있어요. 한 지역에서 다 아크라시움 투 주는 거예요. 그 때문에 슈샤이어 이거 무조건 카던 한다면은 이 나머지 이거, 이거 슈샤이어 승부사들이랑 원래 제자리로 이거 꼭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가 끝난다. 저는 이걸 다 했어요. 평판 보면은 이쪽을 다 했어요. 세 개를. 만약에 슈샤이어 지역 에포나를 끝냈어요. 그러면은 다음은 어디냐면은 이 아르데타인 지역이에요. 여기서 뭐냐면은 어, 아르데타인의 여기 도망자들의 마을 있죠. 여기서 두 개를 할 수 있어요. 도망자들의 마을 두 개. 한 지역에서 뭐냐, 고철 수집화 범죄자 검거예요. 고철 수집하고 범죄자 검거. 그 다음에 여기 칼테레츠 이렇게 요 두 개랑 요거 하나. 저기가 끝났다면 다음으로 넘어갈 때 이거 그러니까 가-, 같이 묶어서 이렇게 하는 걸 추천해. 좀, 좀 멀긴 한데 그래도 요 정도면 뭐 할만한 정도예요. 그래서 얘네가 뭘 주냐면은 범죄자 검거 고철 수집이죠. 그 다음에 칼테레츠 거 범죄자 검거 아크라시움 투 주죠. 능력치 물약 주죠. 해적주화 줘요. 그리고 고철 수집. 고철 수집은 매력 증가 물약. 매력이 되게 작잖아요. 매력 때문에 막히는 호감도들이 되게 많아요. 그 때문에 매력은 좀 필수라고 생각이 해요. 매력 다음에 아크라시움 투도 주죠. 이건 돈도 많이 줘요.
그래서 이거랑 범죄자금고 합니다. 범죄자금고를 하면은 해적주화를 줘요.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가서 칼트 헤르츠를 가서 또 에포나를 하는 거예요. 그럼 해적주화가 뭐, 뭐 모자르가 그런 일이 없어요. 칼트 헤르츠 여기 있죠? 이거 기에나 선언표 줘요. 이거 칼트 헤르츠. 칼트 헤르츠를 뭐가 주냐면은 칼트 헤르츠는 삼 단계 진입 시 능력치 증가 물약이랑 미술품이랑 그 다음에 아크라시움 투를 줘요. 좋죠. 그러니까 그 동선 모아서 해적주화 받아서 노예 해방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섬의 마음도 먹고 일석이조죠. 그 다음에 추천드릴 거는 어, 이쪽에 토토이크 쪽, 토토이크 쪽에 토토, 그러니까 어, 이 고고아, 고가 포르페랑 포르페도 아크라시움 투를 주고, 그 다음에 이거 토토피아 참스승 이거랑 이것도 아크라시움이 주고 지성 증가 물약을 줘요. 그 다음에 이 염전일꾼 토토실버 섬 가서 염전일꾼, 이게 이것도 왜 중요하냐면은 이것도 아크라시움 투인데 이거는 토토 실버 섬에서 하는 거예요. 그 염전일꾼 해갖고 뭐 이렇게 퀘스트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하면은 최초 보상이 캐슈가 총 제가 알기로는 거의 이만 개? 이만 개 가까이 받을 수 있거든요. 이만 개 가까이 받으면은 그 만 오천 개를 가지고 그 능력치 물약을 바꿀 수 있어요. 다 스탯이 플러스 오가 되는 거를. 그 다음에 모험에서를 하려면은 이 캐슈가 엄청 많이 필요한데 그 노가다를 싹 없애줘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는 이 염전일꾼하고 그 다음에 포르페, 포르페는 좀 힘들긴 한데 저는 이건 이제 미술품 때문에 하는 거예요. 미술품도 있고 그 다음에 아크라시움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토토피아. 토토피아는 왜 하냐? 그동안 아마 해왔을 거예요. 이게 왜 했냐면은 이게 그 섬의 마음을 먹으려고 이걸 해왔을 거예요. 그래서 남은 게 얼마 안 돼요. 다른 것들에 비해서. 아크라시움 투를 먹기 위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지역 세 개 이렇게 동선을 짜서 하면은 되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거예요.